여러분, 충무 김밥집 왔습니다. 손님들은 저 회센터 가서 회 먹으러 갔고요. 나는 회를 먹으면 배가 아파갖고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충무 오면은 꼭 김, 충무 김밥을 먹고 갑니다. 예, 저는 전라도 사람이면서도 충무 김밥이 제일 맞더라고요, 제 입에. 근데 여기는 이 집은 나 처음 와봤는데, 내가 단골집 뭐 문 닫았는 것 같은 거 사람이 없어서 여기 왔는데, 이 집은 엄청 이렇게 퀄리티가 좋네요. 일 인분 시켰는데 양이 엄청 많고요. 음, 김치, 이건 오징어 볶음, 된장국, 이건 기름소금 그렇습니다. 근데 나는 여기 보시면은 이 숟갈통이가 이거 아래바시가 없어. 수전만 있어. 그래서 아래바시 주라니까 이걸로 먹으라네. 이걸로 이렇게 꼭 찍어서 먹으라네. 그래서 예, 먹겠습니다. 음, 이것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네, 무, 무, 무김치하고 또 오징어, 오징어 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음. 아, 이렇게 먹으니까 또 묘미가 있네. 이게 끼워가지고 김밥, 김치, 오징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와레바시라 먹는 것보다 이게 맛있네. 음. 굉장히 충무 오면은 꼭 이 집에 와서 먹고 가겠습니다.
충무 김밥은 유래가 여기 앞에 뭐 그 뱃사람들이 많죠. 그래서 고기 잡으러 갈 때에 도시락을 이제 싸갖고 가는데 이걸 싸갖고 갔다 그래요. 전화가 왔네. 어, 좀 늦겠어요. 여기 아직도 충무인데 여기서 밥 먹고 간다고요? 그래서 좀 늦겠다고요.
늦은다고 이따가 지나갈 때 전화 주시오.
예.
지나가지 지나가기는.
예, 거시기로 가요, 가.
어?
비엔날레로 해서, 비엔날레에서, 비엔날레로 찾으려면 좋겠는데.
예, 피엔날로 가야지 그게.
예, 예, 그리고 바로 내리고 바로.
예, 이렇게 오실 때 말해주라고. 예.
예, 일단 전화할게요.
예, 예.
음. 아침에 죽을 써갖고 왔는데 죽통을 갖고 오라네. 여기 현재 중앙시장, 통영 중앙시장은 예, 작년, 재작년에부터는 또 차를 못 세우게 하더라고요, 관광차를. 그래가지고 예, 거기다 잠깐 내려주고 또 저쪽 어디다 갔다가 시간 맞춰서 오라, 오라 그러는데 어떤 관광버스 기사가 그런 짓거리 하겠어요. 손님들 편의를 위해서 아무리 좋지만은 거기다 내려주고 또 내려갔다가 또 기다렸다가 또 다시 와서 이중주차 해가지고 딱지나 띄고 그러는데, 예, 그래서 관광기사들은 가져갔고요. 이런데 세워주라 그러면은 그때 중앙시장 좀 세워주라 그러면은 주차할 데 없어요. 그러고 그냥 가버려요. 근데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와서 손님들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십일 명 왔거든요. 근데 금방 백만 원어치 팔아요. 제가 지금 이 사람들이 해 떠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한 것이 한 사람당 한 삼만 원 맥히거든요. 그건 한 육십, 한 삼만 원 또 술값 들어가죠. 그래서 또 거기서 또 내려갖고 뭐 손님들이 개별적으로 꿀빵 같은 거, 또 건어물 같은 거, 또 이렇게 또 산 거 또 집에 친구나 어머니 아버지 갖다 준다고 이렇게 사는 것이 한 차 하나 오면은 금방 백만 원어치 팔아요.
근데 이제 요새는 또 보니까 또 차를 또 대기해 놨더라고요. 차를 또 대기 해놨나, 자기네 상인들이 또 장사 안 된다고 악썼는갑지. 그러니까 또 차를 대긴 되는데 또, 또 장사 좀 된다 싶으면 또 막을 거예요. 사람들이 똥누러 갈 때고 올 때고 틀리다고. 예, 저도 이제 오늘 올까 말까 했었는데 예, 다행히 주차할 데가 있어가지고 간신히 주차해가지고 있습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버스는 저 밖에 저 행길가에다 세워놓고요.